북한 핵폐수 어떻게 할 것인지 전한길 쌤 꼭 이재명에게 물어봐 주세요. 네, 말 나온 김에 우리 자 시청자 여러분 오늘 준비된 겁니다. 이 안보와도 관련이 있고 우리나라 안보 생명 직결되지요. 자, 준비된 자료 화면 한번 띄워주십시오. 자, 네, 이게 뭐냐면요. 커뮤니티에 올라온 사진을 지금 복사해가 왔거든요. 자, 제목 뭡니까? 후쿠시마, 일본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유출되었을 때 우리 국민들에게 그렇게도 촛불 세력들이 나서서 다 죽을 것 같다라고 했지 않습니까? 그런데 확대해 보니까 여러분, 해류, 바닷물의 움직임이 어디로 갑니까? 일본에서 방류돼서 어디로 가지요? 태평양으로 가서 저 미국 쪽으로 갑니다. 그죠? 미국 쪽으로 가서 1번이 그래서 그쪽 1부는 가고 1부는 저기 알류산 열도 쪽으로 가고 갔다가 어디로 가죠? 2번 캘리포니아 쪽으로 내려옵니다. 그죠? 태평양을 한 바퀴 저 남태평양을 지나서 다시 일본과 한국으로 들어오네요. 자, 우리나라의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가 올 때는 태평양을 한 바퀴 돌고 온다는 겁니다. 이 정도면은 우리보다 누가 더 발작해야 되죠? 미국이 더 발작해야 돼요. 우리보다 미국이 더 먼저 가잖아요. 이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어떻게 했죠? 촛불 세력들, 북한 지령문을 받은 민노총 간부랑 선고문에 의하면 촛불 세력과 연계해서 윤석열 정부를 혼란에 빠뜨리라라고 했죠. 누가? 민노총과 민주당과 전교조, 북한 지령문. 그런데 여러분 더 충격적인 건 뭐죠? 그 당시에 검사를 4만 번 하고, 근데 4만 번인데 방사능 초과는 제로. 그 괴담 때문에 1조 5천억의 예산이 낭비되었어요. 그때 촛불 세력들 1조 5천억 다 토해내야 돼요. 그런데 여러분 지금 일어나고 있는 일 뭐죠? 황해도 평산, 우리 휴전선 바로 위입니다. 황해도 평산 우라늄 공장에 우라늄 공장 침전지 과포화로 인해서 그 슬러지라 그러죠? 돼가지고 지금 내려오는 장면. 자, 왼쪽에서 2006년 3월이고 2018년 5월이고 지금 어디까지 왔습니까? 그 침전된 것이 맨 원전 오염수와 똑같습니다. 이거 내려와서 지금 침전 슬러지가 보입니까? 요게 작년 10월 31일 사진이죠. 자, 내려오면 어디로 옵니까? 그 다음 사진. 네, 요게 침전수가 지금 쭉 밑으로 지금 내려오는데 밑으로 걸 확대하면은 평산 우라늄 공장의 폐기물이 내려와서 침전수가 예성강을 지나서 어디로 오고 있습니까? 한강, 임진강이죠. 임진강과 한강이 만나서 서해로 들어갑니다. 임진강과 한강이 만나서 서해안으로 들어가고 그 서해안에 뻘겋게 된 물이 어디로 오겠습니까? 내려오면 강화도 옆에 뭐가 있죠? 한강이죠. 한강은 거의 절반이 바다입니다. 여러분 알고 계십니까? 한강은 절반이 바다와 같이 돼 있어요. 밀물 썸 때 보면은 그 바다 물고기가 저 한강 가운데까지 막 올라오잖아요. 이거는 여러분 태평양을 한 바퀴 돌아오는 게 아니고 지금 그냥 유입되고 있어요. 우리 한강으로. 그런데 놀라운 것은 여러분 언론사에서 보도를 안 해요. 자, 그러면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 때처럼 그렇게 발작 정세를 보였던 더불어민주당, 민노총, 전교조, 뭐하고 있습니까? 한 번 더 묻습니다. 더불어민주당, 북한 지령문을 받은 민노총, 더불어민주당, 전교조, 촛불 세력들 뭐합니까? 태평양 한 바퀴 돌아서 오는 일본 후쿠시마 원전 오염수는 이미 정화가 상당히 된 상태에서 오고 무려 1조 넘는 돈을 예산을 투입해서 아까 몇 번? 몇만 번의 검사를 했지만 다 제로가 나왔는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촛불 세력으로 다 죽을 것처럼 선동했던 더불어민주당, 민노총, 전교조, 촛불 세력들 뭐합니까? 한강으로 직접 북한의 원전 오염수가 바로 들어오는데 왜 침묵하시죠? 언론들은 왜 침묵하십니까? 이재명 전에는 더불어민주당 대표일 때 바다를 오염시키지 마라 해서 더불어민주당이 지금 피켓 들고 국회의사당 앞에서 그리고 촛불 세력들과 연계해서 지금 시위하는 장면이 보입니다. 여러분 기억나십니까? 바로 윤석열 정부 때 그렇게 윤석열 정부가 이태원 참사 일어난 걸 모든 국민들이 가슴 아프지만 그거를 윤석열 대통령 더 혼란에 빠뜨렸어. 윤석열 대통령 혼란에 빠뜨려. 그 북한 지령문이었다고요. 그거는 그 당시에 유가족과 희생자들까지도 상처를 주는 거잖아, 오히려요. 그랬던 촛불 세력들 참 기억이 선명하네요. 불과 몇 년 전 이야기인데, 자, 개딸들 답변 좀 해보시죠. 그때 했던 것처럼 지금도 들고 나와야 되지 않나요? 아니면 한강에 원전 오염된 걸 그냥 퍼마시던가. 저는 언론인으로서 이런 거는 팩트 체크해드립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